자, 처음 나와 있는 것이요. 이제 해석이니까 이 부분은 이제 정의 나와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일 장이 정의 나와 있는 부분이 돼서, 자, 정의 부분에서 시험 문제 많이 나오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해 두셔야 됩니다. 왜? 여기를 완벽하게 해 두셔야 정의가 뭡니까? 다른 데 써먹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정의 놓는 게 정의거든요. 어, 근데 이거를 완벽하게 해 두셔야 뒤에 가서 이 장, 삼 장, 사 장 계속 나와 있는 부분에서 여러분들 보탬이 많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나오는 게 이제 전기회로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용어에 대한 이제 설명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제 기억하셔야 될 거는요. 우리가 전원이라는 말은 쉽게 말해서 우리 전원. 그죠? 여러분들 뭐 전압을 가했다. 전원이잖아요. 그거 여러분들 다 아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부하죠. 자, 부하를 보시면은, 자, 우리 여러분들 쭉 한번 이 그림상에서 보면 여러분들 부하라는 의미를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부하를 보시면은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부하요. 자, 부하 보시면은요. 여기 왼쪽 그림하고 오른쪽 그림은 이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자, 왼쪽은 실제 어떤 우리가, 어, 적용을 해서 사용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회로들을 그려놓은 거잖아요. 그럼 쉽게 말해서 우리가 전원이다. 그럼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 뭐죠? 우리 여러분들 흔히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뭡니까? 건전지 있잖아요. 일 점 오 볼트짜리 건전지 여러분들 모르신 분 없죠. 그게 전원이에요. 일, 물론 여기서 전원은 직류 전원이 되겠지만 전원을 가했다는 얘기죠. 음. 그리고 회로가 어떻게 결선이 돼서 여기 뭐가 돼 있죠? 전구가 돼 있죠. 이게 전구에서 소모가 되는 거거든요. 그죠? 어, 여기서 이제 전구, 이제 불을 켜면은 불이 켜지면서 어떤 전기적인 어떤 소모가 돼서 여러분들 사용량에 대한 뭐가 나와요? 이제 요금을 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전구를 우리가 뭐라고 표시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부하라고 표시를 하는 거고요. 부하. 우리가 회로상에서 표시할 때, 그래서 우리가 부하에서 우리가 보편적으로 L 이렇게 많이 씁니다. 로드의 약자는 L로 많이 씁니다. 부하는. 그 다음에 전원을 표시할 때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표시를 한다. 아, 기억을 좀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전원을 표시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어, 우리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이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태극기처럼 되어 있는 이 표시 있죠. 자, 요거는 뭐에 대한 전원이냐면은 우리 직류 전원을 표시할 때 이렇게 표시하죠. 그러니까 직류는 우리 영어로 얘기할 때 뭐라 합니까? 디씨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교류를 얘기할 때 우리 뭐로 표시합니까? 우리가 에이씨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다 아시는 부분이라고 보여져요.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사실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요. 자, 그러면은 회로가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전류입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시험 보실 때 굉장히 필요한 것이 전류에 대한 개념이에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요. 자, 우리 여기 보시면은 아까 우리 전원을 표시할 때 이렇게 표시됩니다. 긴 부분이 있고 짧은 부분이 있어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긴 부분이 원래 뭘 뜻한다? 표시가 안 돼 있더라도 플러스를 뜻한다. 짧은 부분은 표시 안 해요. 왜? 한쪽이 플러스면 한쪽이 뭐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가 될 거니까. 됐죠? 음. 꼭 기억하셔야 돼요. 왜 이걸 기억해야 되냐면은 회로가 이렇게 연결돼 있다고 보면은 반드시 전류는 어디에서 어디로 흐르냐면 전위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게 돼 있어요. 전위가. 기억하셔야 돼요. 전위가 높은 데서 어디로? 낮은 데로. 그 얘기는 뭐냐면요. 플러스에서 시작을 해서, 그죠? 어, 플러스에서 시작해서 어디로 흐른다는 얘기죠? 마이너스 쪽으로 뭐가 흐른다? 전류가 흐른다는 뜻합니다.
나중에 이제 방향 때문에, 어, 방향 때문에 문제의 답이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방향을 여러분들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것 때문에 틀리면 여러분들 합격의 당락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플러스에 있는 걸 이 그림에서는 화살표로 표시해놨죠. 이렇게 표시하는 경우는 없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건전지를 보면 위에가 여러분들 이렇게 되어 있는 건전지가 위에 보시면 약간 배불뚝이처럼 이렇게 배꼽처럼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플러스고 평평한 부분이 뭐가 되죠? 마이너스를 뜻합니다. 그럼 이제 그림상에서 보면 어디에서 흘러서요? 플러스에서 여기를 이제 스위치를 딱 연결을 시키면은 여기를 통해서 이 끊어져 있으면 불이 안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통해서 어디로 가는 거죠? 이렇게 연결이 돼야지만이 여기에 흐르는 전구에서 불이 반짝 들어오는 이런 회로를 구성하도록 되겠죠. 이런 흐름밖에 없어요. 간단한 회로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이러한 회로도로, 여러분들 시험에 나오는 건 이게 나오는 게 아니죠. 이건 설명을 하기 위해서 한 거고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뭐죠? 시험 문제 나오는 것은 요겁니다. 우리 회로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사실 이 부분도 회로는 이렇게 놨지만 뒤에 가면은 또 이렇게 표시하나요. 여기에 또 뭐가 들어가 있는? 우리가 내부저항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이제 표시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회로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전류란 전자 흐름의 뭐 좌치를 만들어요. 발음이 좀 어렵잖아요. 그냥 우리는 간단하게 전류는 어디에서 어디로 흐른다? 플러스에서 어디로? 마이너스로 흐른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은 뭐 답 찾는 데는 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전류의 단위, 우리 이제 전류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어, 단위는 뭘 쓴다? 암페어를 쓴다. 음, 그 부분이죠. 어, 뒤에 나와 있는 부분은 크게 문제가 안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거, 전류에 대한 정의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전류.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온다. 어, 그래서 단위 시간에 흐른 뭐죠? 여기 보면은 일 초 동안에 얼마만큼의 전기량이 통과했느냐. 그래서 사실 우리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I는 T분의 뭐라고 표시합니까? 뒤에 가면 바로 나옵니다. Q라고 표시하게 되어 있죠. 얼마만큼의 시간 동안에 Q라는 전기량이 이동을 했느냐. 어, 이 전기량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어렸을 때 책받침을 가지고 많이 놀았어요. 이렇게 막 겨드랑이에다 막 집어넣고 막 책받침을 흔들면 뭐가 되죠? 책받침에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뭐 마찰전기라는 게 생겨요. 이거 갖다 머리 위에다 딱 대면은 이 머리카락이 책받침, 여러분들 책받침 모르시는 분 많을 것 같은데 딱 달라붙어요. 뭐에 의해서? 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 책받침의 위쪽에 플러스 Q, 아래쪽에 마이너스 Q라는 어떤 전하가 발생하죠. 그래서 그 전기량에 의해서 우리 머리카락이 달라붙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아요. 그런 것들이요. 그래서 여기 주어져 있는 전류에 대한 정의는 시간 동안에 흐르는 뭐다? 전기량의 양을 우리가 표시를 해주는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 한다? 여기 주어져 있는 뭐죠? 전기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그 식이 바로 이 수식이 되겠죠. 자, 저기 주어져 있는 요거네요. 제가 조금 전에 써놨던 식이 요거죠.
그죠? 전류 I는 뭐분의 뭐다? T분의 Q다. 요거를 요네 직류에서 표시할 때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교류에서 표시할 때는 이렇게 표시합니다. 소문자로 써서 단위 시간에 얼마만큼의 전하량이 이동을 했느냐. 자, 이거 상관하시지 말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I는 뭐분의 뭐다? T분의 Q다는 요식 있죠? 요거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T분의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때 T는 더 중요한 거 있어요. 요때 T는 뭐죠? 단위가 세컨를 뜻한다. 세컨입니다. 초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십 분 동안에 이동했다. 그러면 십 분을 뭐로 고쳐야 되죠, 우리요? 분. 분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십 분이라는 얘기는 초로 고치면 몇 초가 되죠? 육백 초죠. 그럼 여기다 뭐를 집어넣어야 돼요? 육백이라는 숫자를 집어넣어야 된다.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자기약가 문제 나, 이제 많이 나오는 부분인데, 이 전하량이라는 것은 우리가 몇 쿨롱이라는 어, 그런 단위를 쓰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단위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요식 말고 요거 자, 위에 이렇게 나눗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 단위를 쓰면은 쿨롱을 뭐로 나눴다는 얘기죠? 세컨로 나눴다. 이게 단위예요. 전류의 단위. 근데 우리 전류는 쿨롱 per second라고 여러분들 얘기 안 하잖아요. 우리 전류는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보편적으로. 어, 전류가 얼마큼 흘렀어? 쿨롱 per second만큼 흘렀어? 이런 말을 안 씁니다. 전류는 몇 암페어가 흘러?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전류의 단위는 뭐가 됩니까? 암페어로 얘기를 합니다. 암페어. 그래서 요거하고 똑같은 단위가 뭐가 된다? 우리 A라고 써서 뭐라고 표시하더라? 우리 암페어로 표시를 하더라. 그럼 시험 볼 때 이런 게 나올 수 있어요. 요거의 단위와 똑같은 걸 찾으시오. 그럼 여러분들 뭐 찾으셔야 돼요? 암페어를 찾아야 돼요. 이게 그냥 외우면은 잘 안 외워집니다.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조금 원리를 알면서 외우자. 어. 이 전기이론이요, 여러분들은 무조건 처음부터 에이, 나는 외우는 거 자신 있으니까 모르겠다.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난 무조건 외우겠다. 어떤 한 권의 책을 내가 달달달 다 외웠다. 첫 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 그래서 점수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시험은요, 똑같은 문제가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몇 문제 안 될 거예요. 백 문제 중에서 전, 여러분들 전체 보는 시험 백 문제잖아요. 그 중에서 진짜 아, 이 정도면은 거의 똑같다고 봐도 되겠다 하고 여겨지는 문제가 여러분들 다섯 문제도 안 넘어갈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전부 다 뭐예요? 그 유형을 기본적인 걸 놓고 약간 약간씩 바뀌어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외운 사람들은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풀 수 없다는 얘기죠. 그렇게 여러분들 기억하셔야지만이 어, 답이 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런 부분도요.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은 어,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쿨롱 per second하고 뭐하고 단위가 똑같다? 전류 암페어의 단위하고 똑같더라. 뒤에는 뭐 당연히 교류가 됐던 직류가 됐던 똑같습니다. 자, 이걸 말로 설명해 놓은 게 일 초 동안에 일 쿨롱의 전기량이 이동했다. 그럼 몇 암페어가 되죠? 일 암페어. 그러니까 여기다 쓴 거예요. 일 초 동안에 일 쿨롱이니까 일분의 일이니까 답은 뭐가 되죠? 일이 되죠. 어, 그래서 뭐라고 되는 거예요? 쭉 해니까 뭐라고 해놨다? 일 암페어라고 돼 있다. 뭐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요 식이 중요하다는 걸 좀 보시면서 여러분들 거로 좀 만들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